개수 정도만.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에서 이차함수의 최대값이 4일 때 상수 a 값을 총합 구하는 거. 뭐가 진충이에요? 대칭축.
대칭축.
대칭축의 위치가 어디냐에 대해서 대칭축의 위치를 판단할 때는 다 보는 게 아니라 뭐하고 뭐만 본다고? 2차항과 1차항만 보는 거예요. 그쵸? 그걸 가지고 완전 제곱꼴로 고쳤을 때 아, x 빼기 a 제곱이 되니까 대칭축이 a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 제한된 영역 마이너스 1과 1 사이를 몇 개로 나누는 거예요? 4개 영역으로 나누는 거죠. 마이너스 1과 1의 중점과 그래서 네 부분으로 나눠 대칭축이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거죠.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이제 저런 이차함수를 아래로 볼록이니까 위아래로 막 움직이면서, 그쵸? 그죠? 네 개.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시 판단을 해야 돼요. 어떤 판단? 두 종류로 나눌 것이냐, 세 종류로 나눌 것이냐 판단하셔야 돼요. 두 종류로 할 거예요? 세 종류로 할 거예요? 두 종류. 여기에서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저 중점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1과 1의 중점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경우, 오른쪽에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거죠.
에? 이게 뭐예요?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판단.
판사도 아니고.
그쵸? 판단을 이렇게 정확하게 판단을 한 다음에 두 종류로 나눠서, 그렇죠.
이게 무슨 재판인가?
두 종류로 나눠서 a가 0보다 적은 경우, 대칭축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이렇게 나눠서 <clears throat> 클 경우, 그 다음에 등호는 나중에 한다 그랬죠.
클 경우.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clears throat> 뭘 해야 되냐면, 선생님 이제 그림은 저렇게 그리지만 사실 0보다 적은 쪽이니까 그걸 다 감안하는 거죠. 다 감안을 했을 때 어디에서 최대가 되냐 하면 1에서 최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1에서 최대 맞아요.
그리고 최대값은 이제 F1이 되는 거고 걔가 4가 되는 거죠.
그럼 1은 마이너스 3? 아니, A는 마이너스 3.
A는 마이너스 3이 되고, 그게 이제 저 조건에 부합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저 조건에 부합하니까
네.
그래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0 이상일 땐 대칭축이 이제 중점에, 구간의 중점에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 그 구간 안에서 제가 이제 감소하기 때문에 최대값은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알죠.
이제 마이너스 1 때. 네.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4가, 최대값이 4가 될 거고, 이때 이제 a값 계산해주면 1.
1.
역시 이제 이 범위에 부합하는지 우리가 잘 따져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 1.
그럼 두 종류인 건 대칭축에 같아서 중복돼서 되는 게 있어도 고려한 두 종류라고 한 거예요. 그렇다면요?
그거는 이제 이 네 개를 요 경우와 요 경우 모두 각각의 최대가 어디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1에서 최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묶어서 한 종류로 본 거죠.
아, 그래서 두 종류가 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또 똑같은 유형의 문제지만 우리가 항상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아까 수연이가 물어본 건데 똑같은 문제 수연이가 물어본 거랑 역시 이제 축은 x equal 뭐가 되는 거고,
에, 이거 저희 학교에서 낸 건데 이렇게.
그쵸? X equal k가 되는 거고, 그쵸? 그래서 쟤를 이제 완전 제곱꼴로 고쳐서 선생님이 이렇게 하니까 판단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역시 항상 시작은 이렇게 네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보는 거죠.
응.
이걸 가지고 이제 위로 볼록이니까 이번에는 네 가지 경우.
혹시 이거 기출문제 어디서? 저희 학교가 낸 거.
니네 학교 거 선생님이 방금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해주고 있는 거죠.
아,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쌤이?
이렇게 이제 또 몇 종류, 몇 종류. 그걸 두 종류로 할 것인가, 세 종류로 할 것인가 판단을 또 해야 되는 거죠.
이번에는 아,
그쵸? 그래서 몇 종류로 할 거야, 이번에?
이번에 세 종류를.
이번엔 세 종류로 해야 되겠죠. 위로 볼록인데 뭘 묶고 있으니까? 최대값이 4라고 했으니까, 그쵸? 최대가 되는 경우. 그래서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세 번째를 묶고 세 번째는 나중에 따로. 그래서 k가 마이너스 3보다 적은 경우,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그러니까 원래는 아까 등호를 선생님이 한꺼번에 했지만 사실 등호는 나중에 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쵸?
네.
이렇게 해놓고 이제 k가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3보다 적을 때 최대값은 마이너스 3에서 결정이 돼요. 그쵸? 맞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대칭축이 마이너스 3일 때도 최대값은 어디서 마이너스 3? 그러니까 여기다 등호를 넣어도 되는 거예요. 그쵸?
네.
그리고 이 경우도 우리가 해보면 등호를 여기다 넣어도 돼요. 이럴 때 이제 아무데나 넣어도 되는 거죠. 머릿속에 이제 저런 이미지를 만들면서 이런 식들을 우리가 이제 일단 이렇게 대강 세워놓고 나중에 이제 디테일한 계산은 나중에 뒤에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k가 3보다 클 때도 역시 이제 이런 그래프를 그리면서 아, 어디에서 사실 이게 이제 이미 다 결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다 결정이 돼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별도로 그래프를 그리진 않고 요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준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이런 생각을 해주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여기서 그림을 또 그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미 이걸 다 판단을 해서 경우를 세 가지로 나눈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서술형 쓸 때 그렇게 그리는 게 좋겠네요. 그래프 그리는 게.
그렇죠. 서술형 쓸 때 그래프를 그려놓으면 선생님이 확실히 얘가 잘 이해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오호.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디테일한 계산은 따로따로. 여기서 선생님 이제 등호가 여기 들어가도 상관없고 여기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네. 일종의 예신가 봐요. 이렇게 등호 넣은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거 이제 범위를 벗어나죠.
네,
범위를 만족하지 못하고, 그쵸? 그래서 쟤는 버렸고. 이때 이제 마이너스 1은 범위 안에 들어가지만 4는 또 범위 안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안 들어가요.
요것도 범위를 만족하고요. 그쵸? 그래서 계속 계산이 이렇게 됐어요. 그쵸? 맞아?
얘는 합으로 바뀌었나? 변경하셨어요? 합이 아니라 저희는 그냥 구하라고만 나와 있었어요.
그냥 합으로 바꿨어요. 네, 그냥 난 바꿨어요. 그리고 또 집에 와서 이제 공부하다가 또 찜찜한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톡 하세요. 그쵸? 톡을 할 때는 이게 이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